어, 안녕하세요. 짜루예요. <laughs> 뭐 이거 베개 커버고요. 짜루가 평소에 자다가 <laughs> 그냥 끄집어내 왔어요. 안녕.
경호 좀 증오해 주시는 것도 한 번만.
앞으로 계속 오시면 돼요.
앞이 안 보여서 그런데 혹시 <laughs> 계속 가도 되는 건가요? 오, 감사해요.
마음대로 이동하시면 돼요.
수상해 보이는데 너무. 우리 관리인분한테 잡히는 거 아니에요, 이러다가?
음, 이런 내용이구나. 음.
아이고. 어, 살짝 터치.
앞이 전혀 안 보이실 것 같은데. 네. 감사합니다.